안녕하세요. 뉴스발전소 아나운서 김서연입니다. 지금부터는 짤방 뉴스입니다. 영상 보실게요.
이제 레거시 뉴스는.
네, 이재명과 민주당을 생각하면 언제나 화가 나는 김 기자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자 성창경 대표의 속 시원한 영상 곧바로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가 사실상 이재명에게 선전포고를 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자, 명청대전. 그러니까 정청래와 이재명의 대전이 본격화됐다는 지적입니다. 자, 지금 최근에 정청래가 당내 반발에도 불구하고 대의원과 권리당원의 표 비율을 똑같이 반영하는 전당원 일 인 일 표제로 개정을 추진하자 사실상 명청교체기의 선전포고가 시작됐다. 두 사람의 다툼이 본격화됐다는 겁니다. 자, 당의 헤게모니를 잡고, 그래서 지금 이재명은 이미 대통령이 됐고, 그래서 진은 해고, 정청래가 그 다음에 이재명이 과거에 당대표할 때 그 같은 헤게모니를 노리고 지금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당원권의 표 비율을 바꾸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박상수 국민의힘의 전 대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데일리안 티비에서, 데일리안 티비에서 출연해서 자, 이렇게 말합니다. 정청래가 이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 글을 올려서 대의원과 권리당원 일 인 일 표제를 도입 의지를 거듭 밝힌 것은 당내 노선투쟁이 본격화됐다는 거다. 노선투쟁이 본격화됐다는 것이고, 집권 일 년 차에 여당과 정부가 서로 전쟁을 치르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이례적인 모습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이 진행자가 지금 민주당이 왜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자 박상수 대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전당대회 구조가 정청래 대표가 확신을 갖는 이유가 돼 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민주당 지역위원장의 절대 다수는 친명, 친이재명계다는 겁니다. 지역위원장의 절대 다수가 친이재명계고, 자, 이들이 임명한 대의원 역시 친이재명계다. 그런데 정청래가 대의원 가중치를 없애고 일 인 일 표제로 가겠다는 것은 당권을 완전히 당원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는 겁니다. 자, 정청래는 당원 지지에 자신이 있고, 그리고 대의원 가중치 스물 배를 없애면 자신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구도가 형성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지금 이재명의 유리한 구도를 자신에게 유리한 구도로 만들어 가지고 다음에 공천권까지 행사하는 당대표직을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공천. 그러니까 핵심은 공천권 행사입니다.
애국자가 있어 성창경이 있어. 대한민국 말아먹는 개딸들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애국자 성창경.